안녕하세요. 한남동TV 마스타 홍입니다. 한남동TV에서는 선침해 및 시세 조작, 허위 과장 광고를 근절하고 비상장 주식을 결코 결코 다루지 않습니다. 사칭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한남동 부자들의 매매 기법을 전수해드리는 26년 경력의 마스타홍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제공됩니다. 보유 종목 상담과 주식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8317-5036, 010-8317-5036 지금 휴대폰 여시고 문자 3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무료로 안내해드리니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아주 편하게 남겨주십시오. 오늘 보실 종목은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 로보티즈 종목 보시기 전에 6월 30일 장마감 브리핑 먼저 해드리고, 저는 오늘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나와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일단은 뭐 오늘 7월 1일이고요. 6월 30일 장마감 브리핑부터 해드리면 코스피는 0.56%, 코스닥은 0.75%, 시장이 우상향 장세로 이어져서 마감이 됐고요. 미 증시 흐름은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우는 0.84로 마감을 했고 나스닥은 1.45로 마감을 했습니다. 국내 증시는 당분간 대세 상승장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대형주 중심으로 실적이 바탕이 된 종목들이 쭉 상승을 이어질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로보티즈 볼 건데요. 로보티즈는 올 3월 17일 최고가 46,450원, 46,450원에 최고가가 나왔고요. 지금 쭉쭉 떨어져서 어제 마감은 28,350원 현재. 자, 46,000원, 45,000원 요때 잡으신 분들은 조금 힘들죠. 현재. 네, 힘듭니다. 지금 뭐 최고가 대비해서 한 40% 정도 가까이 빠졌는데 지금 잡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요. 물타기 타점은 뭐 한 2만 5, 6천 원 선, 요 정도 선에서 물타기 타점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요거 어떻게 빠져나와야 될지 아니면 언제 진입하면 좋을지 이거에 대한 궁금하신 점이 있다라고 하시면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317-5036, 010-8317-5036. 자, 수익으로 보답드릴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기 전에 먼저 로보티즈에 관련 기사 한번 보고 다시 차트 볼게요. 자, 요거 어저께 나온 기사죠. 로봇 배달 보도 운행 허용. 요겁니다. 로봇 배달 로봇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자, 있죠. 배달 로봇 사업화 가능. 현행법상 금지됐던 배달 로봇의 실외 이동이 허용된다. 배달 로봇의 안전한 운행을 위해 오는 11월 17일부터 운행 안전 인증제도를 신설된다. 로봇의 보도 운행 과정에서 발생한 인적, 물적 손해를 배상하기 위한 보험 가입도 의무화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지금 배달 로봇의 지금 뭐 선두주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로보티즈죠. 로보티즈. 요거 발판 삼아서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바로 올라갈지 아니면 우리가 원하는 자리 왔다가 올라갈지 차트 한번 다시 보고 네, 하겠습니다. 자, 현재 쭉 보시면 지금 네, 여기 2만원대에서 상승을 이어갔어요. 이어가다가 네, 46,000원 선에서 받고 지금 쭉 떨어지고 있죠. 떨어지고 있는데 자, 요렇게 보시면 계속 어떤 막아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매물대가 없어요. 네, 매물대가 없어서 요거는 지금 당장 오른다라기보다는 지금 뭐 한 25,000원 선 이 정도까지도 아래로 열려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45,000원, 43,000원 이 부분에 잡으신 분들은 좀 안타깝지만 기다리는 기일이 좀 오래 걸릴 걸로 보여져요. 오래 걸릴 걸로 보여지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뭐 손절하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고, 자, 요거 제가 문의 주시는 대로 요거 잡아서 언제 물타기를 해야 될지, 또 신규 진입은 언제 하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뭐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날씨도 덥고 합니다. 네, 열심히 나와서 영상 찍고 있는 마스터 홍에게 그 알림 설정, 그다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니까요. 네, 종목의 어떤 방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